네, 안녕하세요. 이제 강좌를 이어서 할 건데요. 자, 오늘 이제 이번 강의는 그 영상 같은데 보면 이름 같은 게 나오잖아요. 이제 이름이나 뭐 하단에 메뉴 바 같은 게 나오는 걸 간단하게 만들어서 하는 걸 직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먼저 언제나 composition을 하나 만드신 다음에 저는 언제나 이제 쉐입 바를 언제나 해주거든요. 왜냐면 중심점을 잡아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걸 보기 위해서 하나 해주고, 이제 새로운 new에 가서 solid layer를 하나 만듭니다. 이제 원하는 사이즈의 그 레이어를 하나 만들 수 있고, 아니면 영상 크기대로, 제가 영상 크기 그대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고, 이제 언제나 배경이 좀 심심하니까 언제나 이제 그라데이션 느낌의 그걸 주기 위해서 이제 램프를 줍니다. 근데 리니어는 좀 재미가 없어서 radial로 주고, 좀 밝은 느낌으로 가기 위해 약간 화이트에서 그레이로 빠지는데, 그냥 그레이가 아닌 약간은 오렌지 빛깔이 나는, 이거 이제 이 지점을 잡으면 점점 그 거리에 따라 이제 그라데이션 정도가 틀려지는데, 이게 화이트의 중심점, 이 끝의 중심점, 이걸 정해줍니다. 경계를 좀 부드럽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제 뭐 다시 이걸 복사해서 밑에다 모양을 만들 수 있고요. 마스크로, 아니면 그냥 레이어를 선택 안 하고 펜 툴로 이제 이거는 일단 무시하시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제 모양을 대충 만들어 주시고 확대해서 직접 볼게요. 이제 아웃라인은 없는 걸로 하고 컬러는 모양을 대충 잡아줍니다. 자, 대충 모양이 나왔어요. 이제 필에 가서 단순한 컬러가 아닌 그라데이션으로 줄 수도 있고요. 그라데이션으로 줘서 컬러를 정해줄 수도 있고요. 이제 radial로 바꿔줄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거 옵션 이제 레이어 속성 똑같습니다. 이 얘가 가지고 있는 것을 그 밑에 레이어의 종속 이제 모드를 바꿔줘서 포토샵과 똑같이 보이는데, 일단 기본 단 칼라로 한 다음에 단색으로 한 다음에 또 램프를 줍니다. 저쪽에서 가셔도 되고요. 편하신 걸로.
하셔도 되는데, 램프가 일단 눈에 보이기에 제일 편하니까 이 배경에 맞는 컬러를 정해 주겠습니다. 감기가 떨어지지 않네요, 언제나. 자, 됐습니다. 이제 모양을 바꿀 때는 이렇게 당겨서 움직이셔도 되고 사이즈를 이렇게 줄이시거나 늘리셔도 되는데, 이거의 문제는 언제나 아시겠지만 이 중심점이 이걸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모양이 본인들이 원하는 모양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오히려 그냥 펜 툴이나 이런 거 선택하신 다음에 이제 컨트롤 눌러서, 그러니까 포토샵의 패스 툴처럼 컨트롤 눌러서 자꾸 움직여 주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양을 잡아 주신 다음에 지금 하나 나왔죠? 이제 하나를 더 복사한 다음에 컬러를 화이트로 바꿔줍니다. 다음 좀 세련된 느낌에서 라이팅 효과를 줄 건데, 저번 시간에 배웠던 linear wipe를 저번에 배웠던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각도를 정해주신 다음에 잘라주시고요. 그러면 위에서 빛으로 이렇게 가는 바가 생기고, 이제 T를 눌러서 opacity 값이죠. 살짝 빼줍니다. 육십 퍼센트 정도. 그러면 위아래 바가 생기는데 좀 진한 것 같네요. 이제 이거의 opacity 값을 삼십 퍼센트로 넣어주겠습니다. 자, 벌써 하나가 생겼죠. 다음 다시 하나 복사한 다음에, 뭐 복사하셔도 되고 새로 만드셔도 되고, 저는 사이즈를 좀 줄여서 상단에 하나를 더 만들겠습니다. 대신 가려지는 부분이 있으니까 위에다 놓겠습니다. 위에다 놓고 컬러를 좀 더 바꿔주는 게 좋겠죠. 좀 더 밝은, 밝은 색으로 해서 램프의 위치로 옮겨주시고, 높이를 저는 좀 티가 나게 거꾸로 하겠습니다. 이제 노란색 쪽에 프리뷰가 되시니까, 되니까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됩니다. 똑같이 그냥 가면 재미없으니까 또 복사를 한 다음에 화이트를 똑같이 해주시고요. 언제나 linear wipe를 각도를 맞추시고 값을 깎아서 디자인감이 들게 바꿔주시고 opacity 값을 내줍니다. 그러면 이제 빛이 바뀌는, 이제 위에서 빛이 이렇게 들어와서 투명색의 값을 주는 느낌이 납니다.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컬러가 좀 차이가 많이 안 나서 좀 명백하게 칼라가 들어가는 느낌으로 바꿔줄게요. 자, 근데 여기랑 여기랑 경계가 지금 애매모호하죠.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칼라를 좀 너무 비슷한 칼라로 가서 그런 건데, 이쪽 밑에가 주황색이었다면 이제 티는 났을 거예요. 보시면 어, 얘를 주황색으로 가볼게요. 아이고, 밑에 레이어네요. 얘를 주황색으로 간다면 이렇게 구분선이 확실히 가죠. 그 위에를 지금 위치가 제가 위치를 급한 대로 대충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서로 명도 차이가 나는 게 이런 위에 화이트를 줘서 효과를 준 게 좀 더 더 살겠죠. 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서 해주셔도 되고, 이게 좀 심심하시다 생각드시는 분들은 이걸 좀 더 티가 나게 해주시기 위해서는 이제 드랍 섀도우라고 해서 포토샵의 드랍 섀도우처럼 각도를 조절해 주시고 그림자를 distance 이제 거리값을 해주신 다음에 살짝 부드럽게 뭉개 주셔도 떠있는 느낌이 나죠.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해주신 다음에 글씨를 써보겠습니다. 이제 이건 노리섬이죠. 언제나 이건 노리섬에서 제작되는 겁니다. 이제 화이트로 대충 아, 아웃라인은 없애고요. 이제 이 쉐입 안에 언제나 넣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은 십육 대 구의 방송 화면들을 보시면 그 무한도전이나 뭐 다른 방송, 여타 방송 보시면 로고가 좀 심하게 안쪽에 들어와 있는 걸 보이실 거예요. 이제 사 대 삼일 때는 상관이 없는데 십육 대 구일 때는 여기 이제 간격이 좀 넓은 편이거든요. 그래서 옛날에 이제 버릇들이 다 들여져 있어서 이런 쉐입 라인 안쪽으로 작업을 합니다. 이쪽에 더도 당연히 보이지만 이제 티비나 옛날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이쪽이 잘려서 이제 둥근 왜곡이 생겨서 이쪽이 가려진다거나 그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뭐 전부 다 디지털식으로 변해서 티는 안 나지만 이게 버릇이 돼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가이드라인 쪽으로 지켜주겠습니다. 아, 글씨가 좀 큰 것 같아서 노리섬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다음에 밑에 무엇을 넣을까요? 이제 노리섬에 블로그가 대박 났다 뭐 이런 식으로 써줄 수도 있고, 뭐가 좋죠? 아, 요즘 김연아 선수가 핫 이슈기 때문에 와이이오유엔인가요? 김연아 하려면 김요나가 되려나, 이런 식이 대충 이런 식이 되겠죠.
한국 이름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역시 영어로 표현하기엔. 한국어가 좋습니다. 저도. 자, 아침이라 그런지 지금 아침에 하고 있는데 목소리가 심하게 갔습니다. 언제나 좀만 말해도 목소리가 쉽게 이제 쉬고 뭐 이런 타입이라. 자, 이런 식으로 김연아라는 느낌이 났죠. 보시면 전체적으로 칼라나 이쁘게 나왔습니다. 근데 움직임이 있어야 좋겠죠. 보시면 이 밑에 레이어에 김연아와 종속됐으니 김연아를 넣어주고, 이 밑에 레이어에 노리섬이라는 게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갑니다. 이제 이거에 대한 애니메이션을 줄 텐데요. 같이 배울 게 이 parents란 겁니다. 뜻은 뭐 부모죠. 이제 이거 같은 게 보면 골뱅이 표시가 있습니다. 이게 선을 그어줄 수 있는 건데 아무데나 이런 식으로 하면 쭉 줄어듭니다. 다시. 그래서 이걸 넣어주면 이 레이어의 움직임에 대해서 종속되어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레이어에 링크를 걸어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둘 다 노리섬이라는 것이 됐죠. 움직여주면, 이 글씨를 움직여주면 다 같이 움직입니다. 다시 푸는 방법은 위로 가서 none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노리섬에 연결해 주시고, 위에도 김연아에 대해서 이렇게 움직여 주겠습니다. 자, 먼저 전체적으로 애니메이션 줘볼게요. 이제 김연아의 포지션 값을 뭐 십오 프레임 정도로, 제일 자연스러운 게 이제 십오 프레임이라고 저는 생각이 돼서 김연아 해주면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근데 좀 재미가 없으니까 저번에 배웠던 움직임에 대한 그래프를 그래프를 이제 직접 보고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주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끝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들을 이제 이쪽에 보면 이제 키프레임 어시스턴트, 이제 어시스턴트에 들어가서 이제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하는데, 제일 부드럽게 움직이는 건 이제 에프 구 번 이제 easy in easy out이라고 해서 맨 마지막에 부드러워지는 건 보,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쑥 하면서 약간의 움직임에 둔해지는 느낌인데 이런 느낌을 주고요. 참고로 이 운동법은 해외에서 광고에 쓰는 것들도 이게 좀, 아, 제가 중간에 말이 끊겼을 수도 있겠네요. 제가 몰랐는데 캠타시아를 켜서 지금 단축키를 누르는데 왜 안 되나 봤더니 에프 구 번인데 이제 화면에는 이제 이게 안 보일 것 같은데 에프 구 번인데 이제 이 캠타시아가 포즈를 자꾸 플레이를 시키고의 단축키였네요. 아, <laughs> 죄송합니다. 이걸 좀 다시 하기에는 제가 귀차니즘이 있어서 일단 역시나 저번에 보여드렸던 easy ease를 써주, 써주면 됩니다. 제가 이미지로 어쨌든 편집을 해서 이거에 대한 움직임을 표현할 겁니다. 보시면 지금 위치가 반대가 됐으니까 이게 아니라 여기에 가서 또 우측 버튼을 눌러서 키프레임 어시스턴트에 easy ease가 있습니다. 그거를 다 해줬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새로운 주기 때문에는 이 램프의 값 때문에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어쨌든 상관없는데 지금 나오기, 나올 때 이게 보이고 있으니까 좀 그러니까 이 레이어의 움직임을 이것들을 전체 얘가 나온 다음에 보이게 해주기 위해서 안 보이, 이제 뒤로 미루면 화면 밖에 있다는 거죠. 지금 이 시간 내에는 얘네들이 없고 이 시간 이후부터 나오겠다의 뜻이니까 플레이되고 올라오면 이제 김연아가 노리섬에 돼 있는 뭐 김, 김연아 양이 나온다 뭐 이런 식의 느낌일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인데요. 중간에 말이 끊겼다는 거에 대해서 좀 죄송하고 제가 캠타시아에 대해서 좀 이제 바뀌고 나서 써본 적이 없고 그래서 단축키도 잘 모르고 그냥 써봤자 그냥 단순히 녹화 이 정도? 그것도 마우스로 움직이면서 했는데 어쨌든 제가 이런 식의 느낌을 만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기 위해서 작업을 한 거였으니까 말이 끊겼다면 죄송합니다. 자, 이번 강좌는 여기까지입니다.